운동을 시작합니다.
자, 오늘도 run 시작! 오늘 신도림 트랙코스 러닝 총 몇 바퀴를 돌지 모르겠지만 내가 할 수 있는 페이스는 그대로 살려서 뛰어보겠습니다. <coughs> 아, 사례 걸렸어. 날씨 너무 좋다. 지금 장마인데 날씨가 비가 아직 오지 않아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확연하게 한강 view 보면서 진행하는 풍경들 보면서 뛰는 것보다 이게 훨씬 지루하긴 하네. 일단 무릎 아프기 전까지 10km 가까이 채워보자고. 진짜 내 호흡법 찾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그 호흡법에 맞춰서 뛰는 거 맞추려니까 그것도 힘들어. 좋아. 지금 현재 킬로미터 1km 430, 1km 430. 이 페이스 유지해서 2, 3, 4로도 달려보겠어. 런심이 좋아, 좋아. 1km 지금 4, 50. 살짝 초반 페이스를 지금 오버페이스를 조금 달린 듯해. 그래도 500 안으로만 들어오면 솔직히 좀 짜릿할 텐데. 오. 아, 배 아파. 아, 옆구리이슈. 아, 옆구리 아파. 아, 500 안으로 나 진짜 힘들겠다.
형부가 공부해주지 말라고?
안백도 마크라메.
오. 자꾸 늘어난다. 페이스 조절을 못하고 있어. 5km, 4km야. 4km, 4km, 5, 1, 0 페이스. 아씨. 오! 존나 힘들어. 좀 더 페이스 올려고 뛰어보자.
모르겠어.
7km까지만 할까 오늘. 아, 슬슬 7km 되니까 골반도 아프다. 슬슬 무릎이 아프기 시작한다. 7km 끝.
분 14초 거리 7.18km 10초. あの日持って帰ったライターでぐちゃになった前髪が眠る街に行く終点だよ。さよなら。気がしたんだ。あの日の私と変わらない私に。
소원을 빌어 소원을 빌어 다시 슬프지 않게 나를 사랑하는 나의 아픔을 펴주는 거야, 보는 거야. 나 약해 보이는 일과 그래도 할 수 있다고 알고 있을 텐데 그 뒤엔 무언가 날 오겠지.